현생에는 여부덕으로 날 가리고 여생기 남부덕으로 도시를 가려 건명대주는 생길이요 군명기주가 도나 북덕일인데 부무계로 안녕일이고 자손에게는 장성일이요 노부에게는 승길이요 천지는 신령은 아강일이고 순경의 법사는 다 독경일이요 잡기는 잡시는 착수일이요 좌우의 본당의 조상님 내너 천두일이요 대문 위에다 황토를 해야 두루 부정을 소멸을 합시다.
가만히 있어.
천상의 부정을 소멸하사 시야부정을 다 소멸을 하사 상무는 부정 살생부정들 비부정은 해부정인데 연월 일시에도 드는 부정들 일시로도 거둬다가요 원방으로도 나 소멸하사 해동은 하고도 조선국이요 사바세계는 대한민국.
고기.
경기도로는 광주시구려 문나로요 120하고 7번 길이요 10-3번지요 백이우여 이터전 명당으로 다가드는 부정 벼락은 부정 하왕 발시는 다는 더주부정들 36,000은 성주는 부정들 8만에 4천 제대나 조항에도 나 부정일라 일시로도 거둬다가요 원방으로도 나 소멸할제 인간의 남녀 간에는 음양부정
약이 여기죠? 이거 물이냐? 가만있어 봐. 물. 물이지? 어, 아니야, 아니야. 술 따르는 거야, 이거. 이거 갖고 와, 술. 물. 이거 따라.
인간 남녀간에는 다 생살부정들 인간 눈으로 본 부정인데 인간 귀로도 들은 부정들 인간 입으로도 나 횡긴 부정들 손으로 만진 부정들 발로도 밟은 부정들 알고도 나 저지른 부정 모르고도 실수한 부정은 있거들라.
아니 얘기를 해줘야지. 얘가 뭘 한다고? 몰라. 물 따랐다고. 따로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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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막걸리 따를 거 아니야. 소주 따냐 갖고 왔잖아. 무슨 저녁중에 막걸리를 따로. 여기는 이거는 막걸리잔 아니야? 아니야, 누가 안 어떻게. 원래 여기서 먼저 해. 여기는 옥수수를 깔고, 여기는 옥수수, 여기는 막걸리고. 아, 그럼 맞네 그러면?
일시로도 얻어다가 원방으로도 소멸을 알지. 일문의 원속으로다가 가무기주 묘생이 구려 오월은 하고도 수문은 이틀여 이신혁에도 나 대양가주 규자 하고는 남자구려 천금산에 천금기주 만금산에는 만금기주.
저 위에도 해야 돼? 했어? 아, 위에. 제대로 못 제대로 해놓고 들어왔어. 들어와, 빨리. 일로 와.
중에도나 봄주부정들 일시로 걷어다가요 원방으로도 나 소멸하사 금일정성을 발언기로 각성바지는 제자님네들 곰주부정의 분태부정들 일시로도 거둬다가면 원방으로도 나 소멸하사 희도당 명당에 드는 부정들 전신당으로 드는 부정들 산신당으로도 드는 부정들 칠성당에도 나 드는 부정 융신당에 드는 부정들 이불법당에도 나 드는 부정 일시로도 걷어다가요 원방으로도 나 소멸하사. 동방으로도 나 드는 부정들 삼팔목으로 소멸을 합시다. 안방으로도 나 드는 부정들 이칠화로 소멸을 합시다. 서방에도 나 드는 부정들 사구의금으로 소멸하사 북방에도 드는 부정들 인류수로도 소멸을 합시다. 중앙으로 다 드는 부정들 60도로도 소멸을 알지. 홍서남북에 20의 사방 묻어나들고 숨어들어서 사차나 가중에도나 일문건도 대문간에다가 운수를 맞고요 영신당에다가 이살론너 인간에도나 징책지기들 남녀수살에도 부정일랑어 일시로도 거둬다가요 원방으로도 소멸알제.
장 하나 꽂고 장 하나 꽂아.
측경에도나 드는 부정들 흰묘는 방에 드는 부정들 신사나 방으로 드는 부정들 호미는 신유 수레방으로다가 또나 드는 부정들 일시로도 거둬다가는 원방으로도 나 소멸알제.
라이터 어찌했어?
가불의 병정 우기경신임계방으로도 드는 부정 일시로도 거둬다가는 원방으로도 대송을 합시다.
라이터 어찌했어?
60은 갑자에도 나드는 부정 갑자나 을 죽음 병이는 정유 우지는 기서 경우나 심미 임신계유방으로도 드는 부정 갑수를 에는 병자정추 무인 기묘는 경지는 신사요 이문화 개미방으로도 드는 부정들 합시는 을유 형수는 정해요 우자나기주 경인은 신묘 임지는 계사 방으로도 나드는 부정 일시로도 거둬다가는 원방으로도 나 소멸하사 가부 을미는 병신은 정유 우술기에는 경자나 신축 기미는 계묘 방으로도 나드는 부적 갑지는 을사는 병우나 정미 우신기유는 경수는 신해요 임자는 개축의 방으로도 드는 부적 일시로도 거둬다가는 원방으로도 나 소멸하사 합인 을묘는 병지는 정사 우나기미는 경신은 신유 임술은 계 육식갑자에도 나드는 부적 일시로 두고도다가는 원방으로도 나 소멸을 하사 온급급 열울려 사바라야 사.
노래 나왔잖아. 내가 아까 노래. 아홉 번에 아홉 번? 그러면은 여기 세 번, 여기 세 번 해.